K뱅크가 기분을 신경 쓰기 시작했다. 은행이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 기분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부턴 돈만 보내도 즐거운 일이 생기고 똑똑한 소비로 여유는 늘어나고 돈 되는 정보로 아침이 스마트해지고 사업자금 걱정 없으니 사업도 쑥쑥.
엄마, 나 계란말이.
장 보는 일은 더 재미있어지고 매일 웃을 일이 풍성해지겠지? K뱅크와 만나는 모든 순간들이 즐거움으로 이어지도록 기분 좋은 금융생활 K뱅크.